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독종입니다. 오늘은 지옥훈련 이벤트가 있는 날이네요. 아, 지옥훈련 이벤트 스페츠나츠 교관의 지옥훈련이라는 어, 이벤트가 지금 시월 이십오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 아, 그 기간 동안에 펼쳐지게 되었네요. 스페츠나츠 교관의 일 일 미션은 여덟 가지 그림 조각을 모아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, 자, 과연 어떤 아이템을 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. 어, 이벤트 기간은 하루에 한 번이고 최대 열네 번이, 어, 그러니까 십사 일 동안에, 어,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, 음, 팀전, 초보 팀전 여러 가지 이제 게임에 임하면서, 어, 이렇게 그 조각을 주게 되는데, 그 조각을 다 모으면 아마 아이템을, 음, 교환할 수 있는 보상받기 버튼이 활성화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받아서 이거를 또 열 번, 그러니까 총 십 일에 걸쳐서 이 조각 모음을 다 모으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일 회, 삼 회, 오 회, 칠 회 또 보상받는 게 또 있고요. 여기서 또 이제 십 회에선 특별 보상이 있는데, 와, 굉장히 좋네요. 특별 보상에서는, 음, 어, A급 보조무기 보급함을 준다고 합니다. 정말 좋네요. 자, 레드 A급 보조무기, 알카드, camo, 골드 이렇게 돼 있네요. 정말, 아, 좋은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. 한번 그러면 저는 첫 번째 날에 과연 어떤 이벤트 보상을 받을지 한번 보상받기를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. 짠! 이벤트 보상이 편지함으로 지급되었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모았으니까, 자, 일 회 보상받기 또 있죠, 이게. 자, 이벤트 보상이 편지함으로 이동하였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전 두 번을 받았습니다. 자, 과연 일 회 받았던, 어, 보상은 어떤 거를 줄지 기대가 되는데요. 자, 하나, 둘, 셋. 편지함을 열어 주세요. 꾹. 짠. 첨부. 자, 지옥훈련 이벤트 중간 보상으로는 다이아몬드 <laughs> 열 개와 일 일 보상에는 다이아몬드 세 개를 받았습니다. 우, 이거 좋아해야 되는 거냐 말아야 되는 거냐. 이거 다이아몬드 세 개 받으려고 겨우. 자, 일단 받아놓고요. 자, 다음번 뭐 내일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안녕.